어, 먼저 어, 생일 너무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지금 독고, 독고 리와인드 지금 촬영 중이어가지고 이렇게 사진을 못 올려, 못 올리게 돼서 이렇게 라이브를 잠시나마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또 이렇게 이렇게 <clears throat> 기부도 좀 해주시고 좀 그런 글들을 저도 많이 봤거든요. 되게 네, 감사드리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네. 하여튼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럼 끌게요, 이제. 감사합니다.